프랑스는 독일과 더불어 유럽의 핵심 국가입니다. 근데 이렇게 핵심 국가 프랑스가 이태리 주변 국가와 동급을 취급받는다? 옛날에 상상도 못한 일입니다. 근데 이제 그 레벨까지 떨어졌다는 거죠. 오히려 프랑스 재정 위기가 우리 채권 투자자들한테는 기회를 줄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경환입니다. 최근에 유럽, 특히 이제 프랑스 재정 위기가 다시 좀 불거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재정 위기가 좀 앞으로 원인은 무엇이고 앞으로 좀 어떻게 전개될지, 그리고 중요한 거는 아마 이게 궁금하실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그죠? 그래서 오늘 이 저희 이번 동영상 끝까지 보시면은 이번 프랑스 재정 위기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투자 전략을 구사해야 될지에 대한 해답을 얻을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유럽 재정 위기에 대해서 정확한 팩트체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번에 이제 결국 이제 프랑스 재정 위기가 결국은 이제 채권 얘기가 될 텐데, 이렇게 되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프랑스만 국한시켜서 보지 않고 일단 저희의 출발은 유럽 전체 채권 시장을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리뷰를 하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현재 우리가 유럽 국채 시장이 전반적으로 금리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유럽의 어떻게 보면은 이제 가장 키가 되고 있는 독일 국채 금리도 최근에 다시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유럽의 장기 국채 금리가 현재 왜 최근에 올라가고 있는지가 아까 프랑스 위기와도 또 같이 연동이 됩니다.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그래서 지금 유럽의 전반적 장기 채권 금리가 올라가고 있는데, 뭐 예를 들면은 우리가 미국 채권 금리가 올라가는 이유는 뭐 이런 얘기잖아요. 뭐 인플레이션이 관세 때문에 인플레이션 촉발돼서 올라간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사실은 유럽에서 장기 금리 올라가는 거는 이런 인플레이션 이슈는 부차적인 이슈고 좀 더 구조적이고 펀더멘탈한 이슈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수급의 구조 이슈인데, 아까 지금 현재 네덜란드가 연금 개혁을 하고 있습니다. 연금 개혁을 하고 있어서 연금 개혁을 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이제 원래 연금에서 유럽의 장기 채권을 많이 매수를 했는데, 이렇게 연금 개혁을 하면서 이제 유럽 장기채의 매수 수요가 약화됐다는 게 유럽 채권 금리 올라가는 거의 첫 번째 요인이고, 두 번째는 지금 이제 주로 이 프랑스에 국한되는데 정치와 재정적 위험입니다. 그러니까 프랑스 지금 내각 붕괴 위기가 되고 있죠. 그래서 내각의 붕괴 위기와 재정 불안 심화가 심화되면서 이 두 가지가 맞물리면서 최근에 이제 유럽 국채 금리가 올라가고 있고, 이렇게 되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채권 시장을 정리해보면 아까 말씀드린 이 두 가지 리스크 때문에 첫 번째 이제 유럽의 서유럽의 금리, 장기 금리가 올라간다는 거 있고, 두 번째로는 우리가 가산금리라고 합니다. 가산금리. 가산금리가 이게 스프레드라고 하죠. 뭐냐면은 유럽에서 가장 유럽, 그러니까 글로벌 투자자 입장에서의 가장 바로메타가 되는 건 미국 국채금리잖아요. 그런데 유로존에서의 어떤 그 스탠다드 기준이 되는 건 독일 국채금리입니다. 그래서 독일 국채금리 대비해서 프랑스 국채금리의 이 금리 차가 계속 확대가 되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전반적으로 서유럽 금리가 올라가는데 특히나 이 금리 올라가는 거에 독일 대비해서 유럽 금리가 너무 빠르게 올라가고 있다. 정확히 프랑스 금리가 너무 빠르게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그리고요. 어떻게 보면 두 번째는 오늘의 주제인 것 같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프랑스 재정 위기 관련된 얘기입니다. 최근에 프랑스의 정치 위기와 재정 불안이 같이 이야기가 되고 있죠. 이미 뭐 우리가 다른 미디어를 통해서 내용을 파악하신 분은 아시겠지만은 지금 현재 프랑스가 부채가 굉장히 많습니다. 부채가 많다 보니까 그리고 재정 적자도 많이 줄다 보니까 좀 재정 적자를 줄이기 위해서 현재 이게 바이룬인가요? 바이룬 총리가 내각이 내년도 2026년 예산을 440억 유로를 감축하는 재정 감축 법안을 이제 내놓았는데 결론은 아마 이거 부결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기본적으로 야당이 압도적 의석이 많거든요. 그래서 야당에서 반대를 하고 있는데 이게 9월 8일 날 아마 이거 신임 투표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만약에 이게 지금 야당이 이 긴축 패키지에 반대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9월 8일 날 투표를 기점으로 내각이 붕괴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한번 보실까요? 밑에 지금 현재 그 프랑스의 내각의 지지율 보시면 현재 지지율이 계속 떨어지고 있죠. 지지율이 현재는 채 10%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지지율이 너무 떨어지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신임투표에서 아마도 이제 지게 되어서 결국은 이제 부각될 그러니까 내각 붕괴 가능성이 높아지는데, 이렇게 내각 붕괴가 되면 프랑스가 굉장히 머리가 아파지죠. 그러면 왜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인기가 낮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내각과 총리가 이렇게 얼마였죠? 440억 유로를 재정 긴축을 하겠다라고 한 이유가 있겠죠. 보죠. 현재 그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프랑스의 재정 건전성은 매우 매우 부실합니다.
현재 프랑스의 공식적인 GDP의 국가 부채는 110% 정도 됩니다. 한번 보실래요? 하단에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원래 2010년까지만 하더라도 프랑스가 GDP 국가 부채가 한 80% 내외였는데 계속 올라가서 현재 110%입니다. 110% 수준으로 올라갔고, 이는 현재 우리가 지난 한 10여 년 전에 2010년대 초반에 이태리하고 그리스가 굉장히 재정위기가 왔었잖아요. 그 재정위기에 들어갈 시점에 그 해당한 나라, 이탈리아나 이런 나라의 국가 부채 수준과 비슷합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멈추지 않을 거라는 게 문제죠. 보면은 현재 금년도 2025년도 재정 적자가 GDP 대비 5.4%예요. 그런데 아마 이게 설명하신 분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재정 적자가 GDP의 5.4가 높은 거예요? 라고 할 수 있지 않아요. 왜냐하면 미국도 현재 6%거든요. 예, 굉장히 높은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재정 적자가 5%, 6%인데 예를 들면 미국이 6%라고 하는데 미국은 큰 문제가 안 돼. 미국은 직전 분기 성장률도 3% 넘었어요. 그러니까 성장이 쭉 하는 나라에서의 한 5% 내외의 재정 적자는 별 문제가, 심각한 문제는 안 되는데 지금 프랑스는 거의 성장률이 거의 제로예요. 그러면 성장률 제로인데 GDP 5% 펑크 나요. 그럼 바로 부채로 연결될 거잖아요. 그래서 그게 문제고, 그리고 원래는 이제 지금 유로화 쓰고 있잖아요. 유로화를 사용하는 조건에 GDP 대비 재정적자 3% 아래로 맞춰야 되는데 이게 아마 2029년까지 맞춰야 되는 거의 불가능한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유로 재정적자를 유로화를 계속 쓰기 위해서 또 사용하기 위해서 GDP를 3% 안에 맞춰야 되는 거고, 또 절대적으로 GDP 5.4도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거고요. 그리고 현재 프랑스가 국채 이자 비용으로 금년에 660억 달러가 되는데 내년에는 다시 10% 점프해요. 750억 달러가 돌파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재정적으로 굉장히 큰 문제가 있죠. 아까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은 현재 부채 비율 110%도 10%로 올랐는데 이 레벨도 과거에 2010년 초반에 이탈리아, 그리스 재정위기 들어갈 때와 비슷한 레벨까지 올랐고, 근데 앞으로 더 증가할 것 같다. 왜냐하면 재정적자가 GDP 5.4% 정도 수준이라서 이거는 굉장히 성장이 거의 하지 않는 나라에서 5.4%는 굉장히 큰 문제가 되고 있다는 얘기고요. 이렇게 되니까 우리가 근데 중요한 거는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는 게 중요한 건데, 아마 이렇게 재정적자 줄이는 법안, 예를 들어 그죠? 우리가 440억 유로 긴축하자고 했는데 아마 이게 부결되면은 그럼 내년에 재정적자가 확대 줄이는 거를 실패할 거잖아요. 그러면 이게 지금 보통 각국의 국채는 국가 신용등급이 있거든요. 채권에 대한 신용등급이 있는데 아마도 이게 프랑스 국채에 대해서 신용등급 하향 압력으로 작용할 것 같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또 최근에 프랑스 국립공적감사원에서는 지금 현재 프랑스 정부가 재정 통제 컨트롤을 상실한 것 같다. 그러니까 자기 나라의 정부 기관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만큼 좀 심각하다는 얘기고요. 자, 그러면 이게 조금 더 디테일하게 얘기해 보죠. 그러면 이게 만약에 그 지금 내각 신임 투표가 통과하지 못하고 붕괴가 된다라고 했을 때 한번 어떤 상황이 전개될지 한번 보죠. 일단은 보면은 만약 이렇게 되면은 지금 이게 금융시장에서는 그 프랑스가 국가 재정을 개혁할 지금 역량이 안 되는구나를 이제 판단할 거잖아. 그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제 프랑스 정부의 재정 상태가 이제 이탈리아 수준까지도 악화될 거라고 이제 판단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이제 국제 금융시장에서 문제가 발생하는 게 뭐냐면은 그 나라 채권에 대해서 더 위험을 이제 보고 있는 거죠. 자, 한번 볼게요. 지금 보면은 보통 유럽에서 얘기할 때는 독일 국채 금리를 갖고 얘기합니다. 독일 국채 금리 대비해서 얼만큼 더 가산금리가 붙느냐인데, 근데 보시면은 과거가 아니죠. 작년 한 1년 전만 하더라도 독일 분트 국채 대비해서 프랑스 국채가 한 0.5%, 한 50bp 정도 가산금리가 붙었는데 최근에는 거의 한 80bp 정도로 더 늘어나고 있죠. 그죠? 더 늘어나고 있고, 그러면 이 가산금리가 늘어간다는 거는 그 해당한 나라의 국채 리스크가 계속 점증하고 있다는 거고, 현재 보면 한 77.5bp입니다. 근데 과거에 역사적으로 독일이 유럽이 제일 안전한 나라인데 프랑스 국채는 한 40에서 50bp 정도면 더 얹었는데 현재 75bp인데 77.5bp인데 아마 이게 아까 내각 신임투표가 통과 안 되고 부결된다고 하면은 아마 가산금리가 120bp 이상으로 확대가 될 것 같습니다. 그죠? 확대가 될 것 같고, 이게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과거에 그 지금 가장 유럽 할 때 제일 우리가 이슈가 됐던 게 2000년, 2010년 초반 때 이탈리아가 굉장히 그 재정위기가 발생을 했잖아요. 그런데 현재 보면은 프랑스의 가산금리, 그러니까 독일 국채 금리 대비해서 가산금리가 현재 프랑스 가산금리가 거의 비슷한 레벨로 지금 굉장히 확대가 되고 있어요. 즉, 이 말인 즉슨 뭐냐면은 지금 글로벌 시장에서는 유럽 국채를 유럽 국채를 이태리 국채와 동급으로 취급하고 있다는 얘기고, 그러니까 이태리 국채가 원래는 사실 2010년대에 굉장히 문제가 재정위기가 많았던 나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이제 이태리와 독일은 절대로 동급이 아닙니다. 우리가 아마 여러분들 시청자들이 보시기에는 이태리나 프랑스가 거의 동급이지 않나 싶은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뭐냐면은 이태리는 PIGS 국가라고 해서 유럽의 주변국이고요. 프랑스는 독일과 더불어 유럽의 핵심 국가입니다. 근데 이렇게 핵심 국가 프랑스가 이태리 주변 국가와 동급을 취급받는다? 옛날에 상상도 못한 일입니다. 근데 이제 그 레벨까지 떨어졌다는 거죠. 그죠? 그렇게 되는 거고, 그래서 조금 더 얘기를 해보죠. 우리가 그 2011년도에 유럽 재정위기가 있었거든요. 근데 현재 2025년에 프랑스 재정위기와 한번 비교를 해본다고 하면은 현재 이제 프랑스 위기는 이제 시작 국면이다. 이제 시작 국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우리가 이제 이런 리스크가 현실화된다라고 하면은 아마도 이게 그 2011년도에 이탈리아 유럽 재정 위기보다도 더 어떻게 보면 serious한 문제가 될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프랑스는 유로존의 핵심 국가입니다. 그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아마 ECB 유럽중앙은행이 나설 수밖에 없는 상황일 거다. 그런 얘기고요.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좀 저희 구독 채널 보시는 분, 그럼 앞으로 어떻게 전개되겠니? 어떤 상황을 좀 우리 계속 모니터를 해야 되니? 라고 하면은 말씀드리죠. 첫 번째, 9월 8일 날, 다음 주죠? 9월 8일 날 프랑스 내각이 붕괴되는지 여부 체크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 그 다음이 더 중요한데 뭐냐면은, 9월달, 10월달부터 12월달까지 S&P, 무디스, 피치라는 세계적 신평사가 프랑스 신용등급을 떨어뜨리는 여부입니다. 그죠? 요 두 가지가 그러니까, 자, 1차 보셔야 되는 게 뭐다? 9월 8일 날 내각 붕괴되는지. 그 다음 보셔야 될 거는 신용평가인데, 여러분 보시 날짜 어렵지 않아요? 자, 국내에서 아마 저희 채널에서 유일하게 보여드릴 겁니다. 바로 프랑스의 신용등급 조정일지 다 체크해 드릴게요. 한번 볼게요. 3대 신평사 한번 볼게요. 먼저 피치. 피치 프랑스 신용등급 언제 하냐? 9월 12일입니다. 오, 바로 임박했네요. 바로 임박했습니다. 지금 참고로 프랑스 더블 A인데 이거 싱글 A로 가는지 9월 12일 날 피치가 있고요. 아마 근데 바로 가진 않겠죠. 근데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거 있죠. 그 다음 언제? 무디스와 S&P가 중요합니다. 무디스는 10월 24일입니다. 그리고 S&P는 11월 26일이고, 즉 앞으로 한 3개월 동안에 세계적 신평사들이 다 프랑스 국채 국가 신용도를 리뷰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은 9월 8일 중요하고요. 내가 붕괴되는지 여부 중요하고, 만약 붕괴됐다!
그럼 거기서가 케이아스가 아니라 보통 글로벌 채권 시장에서 케이아스는 뭐냐면은 신용등급이 강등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서 강등된다? 피치, 무디스, S&P가 있는데 이 셋 중에 더 중요한 거는 무디스 하고 S&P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10월, 11월 달이 정말로 프랑스한테 중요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가능한 이제 우리가 프랑스가 좀 잘 해결되기를 뭐 기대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아무튼 그렇게 보는데 중요한 거는 우리 투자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아마 언뜻 그런 생각하실 거예요. 그러면은 프랑스가 만약에 우리가 우려한 대로 재정위기로 가면은 프랑스 국채 금리는 폭등하고 뭐 유럽 전체로 이 리스크가 확산되지 않을까? 채권 금리가 폭등하지 않을까? 그럼 우리 채권 투자자들한테는 부정적인 뉴스 아닐까? 이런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아닙니다. 오늘 제가 답 드릴게요. 오히려 프랑스 재정위기가 우리 채권 투자자들한테는 기회를 줄 겁니다. 자, 한번 볼게요. 일단은 이제 우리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좀 여기 벤치마크를 해야 되나요? 우리가 어떤 playbook을 참고할 수 있는 건 언제냐면은 2011년도에 유럽 재정위기 때 어떻게 가는지 볼게요. 참고로 이 2011년에 유럽 재정위기 때 여기 프랑스 10년 국채금리입니다. 요때부터 2011년 중반부터 11년 중반부터 이렇게 프랑스 국채, 그러니까 이태리 국채금리 이렇게 폭등을 하죠. 폭등을 하는데 이태리가 이렇게 재정위기에 들어갈 때 금리가 이태리 국채금리가 폭등을 하는데 요 구간 동안에 첫 번째 S&P가 급락합니다. S&P가 급락합니다. 유럽이 문제가 되니까 위험자산이 가격이 하락하죠. S&P 가격이 하락, 이렇게 급락을 했습니다. 반면에 전 세계 가장 안전한 자산인 미국 국채와 프랑스, 독일 국채 금리 때 오히려 금리 쭉 내리죠. 즉 정리를 하면은 유럽 재정 위기 때 어떻게 되냐면 유럽이 큰 문제가 발생하니까 상대적으로 위험 자산의 가격은 하락하고 세계적인 안전자산, 세계적 안전자산 어디예요? 미국 국채, 유럽을 치면 독일 국채, 이런 안전자산의 가격이 올라가면서 국채 금리가 내렸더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겁니다. 그죠? 자, 근데 이번 같은 경우는 프랑스잖아요. 만약 시장이 우려한 대로 가면은 유럽하고는 좀 레벨이 다르죠. 프랑스가 문제되면은 아마 이태리나 스페인 쪽으로도 불거질, 이렇게 전이가 될 가능성이 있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된다? 정리를 하면은 말씀드린 대로 전체 유럽 자산을 셀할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서 또 주식시장은 어떻게 될 거냐? 주식시장도 마찬가지로 유럽이 전 세계 빅3잖아요. 근데 유로존 경제 다 안 좋아지면 당연히 글로벌 기업들한테는 부정적이니까 당연히 주식시장에도 부정적이겠죠. 그죠? 근데 채권 어떻게 했어요?
당연히 안전자산을 찾겠죠. 그죠? 안전자산 대표적인 게 미국 국채입니다. 예, 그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그러면 나중에 어떻게 될 거냐? 왜냐면 나중에 어떻게 될 거냐면 결국은 22가 등판하지 않을까? 20일 등판하면 장기적으로 다시 유럽 금리도 안정화 시킬 것이고, 그럼 유럽 금리 안정화되면 전반적으로 글로벌 금리도 내려갈 가능성이 높지 않겠냐는 거고요. 자, 오늘 정리를 다시 한번 해보면은 유럽 재정 위기가 계속 좀 이렇게 달구어지고 있는데, 이렇게 시장 예상대로 그렇게 더 큰 위험으로 가면은 유럽 채권은 부정적이지만 오히려 미국 국채는 오히려 더 긍정적인 투자의 기회를 준다는 걸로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유럽 재정위기 관련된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